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정비 이력까지 확실한 흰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 국산 대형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남자라면 꼭 타보고 싶은 국산 대형 플래그십 세단 차량인데요. 바로 가성비 넘치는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야 할 건데요. 현재 이 차량 효자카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 현재 상품화 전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택이랑 세차 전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비 이력까지 확실한 차량인데요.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하체 올수리와 뭐 제네레이터 수리, 거기에 타이어 네 짝도 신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기름만 넣고 바로 타시면 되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비 내역서까지 드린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딜러인 제가 봐도 정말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완벽한 차량이지만 정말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칠백칠십만 원, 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 차량 중에서도 희소가치성이 넘치는 흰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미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리어 램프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랜저 차량만의 장점인 엘이디 일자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역시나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트렁크 실내 공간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현대사의 그랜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대형 세단의 흰색 바디, 파노라마 썬루프, 거기에 정비 이력까지 확실한 이 차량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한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일만 사천육백육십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 각종 매뉴얼 버튼들, 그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넓은 뒷좌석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오 단 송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 파스 쪽에는 뒷좌석 매뉴얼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좀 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상품화 전 차량이지만 차량이 너무 좋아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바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정말 바로 판매가 될 것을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대형 세단 차량이지만 찾기 힘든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확실한 정비 이력까지 갖추고 있는 이 완벽한 차량을 천만 원도 안 되는 단돈 칠백칠십만 원, 칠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